자, 이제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는 z를 구하는 이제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그 문제는 exponential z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극형식으로 쓰니까. 그러면은 어 exponential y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것이 영이 되죠. 그러면 이제 항상 exponential x는 영보다 크니까 결국 이건 양수니까 요것이 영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음. 자, 따라서 sin y는 n파이가 되네요. 음. 자, 그러면 코사인 n파이는 항상 이런 그 관계가 있습니다. 이건 좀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첫 번째 식이 요것이 이제 그 요것은 양수고 요것은 지금 요런 관계식이 있으니까 n이 짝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n이 짝수가 돼야 됩니다. n이 짝수에만 요게 성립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되는데 요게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n은 홀수가 돼야 돼요. 말이 좀 이상하게 됐네. 자, 그래서 음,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결국은 홀수가 돼야 돼요. 홀수가 되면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래서 exponential x가 이제 일이 됩니다. 지금 영이죠. 그래서 x가 영이고 y가 홀수가 되는 이런 형태. 즉 z는 이런 형태가 되면 되죠. 여기 i가 있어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 자, 두 번째 어, 이 문제 푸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두죠. 그러면은 마찬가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아, 이게 자꾸만 이게 여기 이렇게 갈라져야 돼. 자, 요 값이 이제 일이 돼야 되고 요쪽 값이 이제 루트 삼이 돼야 되죠. 여기 일 더하기 루트 삼이니까. 그래서 exponential 양수니까 두 식으로 나누면 어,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둘 다 양수니까 탄젠트 y가 루트 삼이 되죠. 그래서 어, 탄젠트 y가 루트 삼이 되는 거는 이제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이엔 파이 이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어, 위, 그, 이 식에다가 이제 대입하는 거 y 값을 갖다 넣어서 생각해 보면 exponential x는 이제 이가 되죠. 이. 음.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그 우리는 로그 취하면 이제 ln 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z는 x 플러스 아이와이니까 이제 이런 형태의 답을 얻죠. 여기서 n은 이제 정수가 되는 거예요. n은 정수. n은 정수.
자, 그런 식으로 돼요. 실은 n을 몇 개 해보면 요 삼분의 일이 있어서 어, 어, 몇 개는 이제 겹치게, 겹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수, 모든 정수가 아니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건 한번 여러분들이 어, 몇 개가, 요게 몇 개가 되나 한번 그걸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이제 문제 삼 점 이 연습 문제. 자, 요런 것이 되는 걸 증명해라. 그래서 이제 값업 공식하고 이배각 공식을 써요. 그래서 복소함수는 실함수하고 똑같이 값업 공식하고 이배각 공식이 그대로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쪽을 갖다가 이렇게 쭉 값업 공식을 적어서 써요. 그래서 전개 쭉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 이제 한번 플러스, 여기 한번 마이너스니까 결국 뭐의 제곱 빼기 뭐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중에 하나 요, 요것을 갖다가 요쪽을 요렇게 바꾸고 요쪽을 요렇게, 아니, 요쪽을 갖다가 요렇게 바꾼 거예요. 바꿔가지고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어, 이제 마이너스 일을 한 번씩 더했다 뺐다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 이배각, 그 반각 공식을 쓰면 이렇게, 이배각 공식 쓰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명제 어, 삼 점 사에 의해서 우리는 이런 사실이 항상 성립합니다. 그래서 hyperbolic 사인 함수는 기함수고요. Hyperbolic 코사인 함수는 우함수라는 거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이 요거를 다시 그, 그 전개시키면 이렇게 되죠. 거기에 이제 바를 붙였으니까 여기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여기 플러스였던 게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러면 여기 바로 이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니까 바로 Z bar가 되죠. 어렵지 않아요. 자, 자, 이거를 보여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무식하게 이제 계산하는 방식도 있다고 했지만 이제 조금 더 세련된 방식을 이제 취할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사실이 있다는 걸 아마 예전에 한번 보인 적이 있어요. 한번 앞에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코사인이라고 한 우리가 코사인 z를 어떻게 정의했냐면 이분의 exponential iz 어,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iz 이런 식으로 정의했거든요. 그러면 여기 iz가 있으니까 이 z 자리에 i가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러면 이제 우리 z, w, bar 하면은 그는 W bar Z bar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분모의 분모, 이건 실수니까 뭐 붙을 필요 없고 분자만 붙죠. 그러면 우리가 Z 더하기 W bar 하면은 Z bar W bar 이렇게 되니까 따로따로 붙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어 아까도 말한 것처럼 요것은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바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게 바로 뭐야? Hyperbolic 이거거든. Z bar의 내용이거든. 그러면은 hyperbolic Z bar는 코사인 I Z bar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음. 코사인 I Z bar랑 동일하다 이거예요. 요 i가 이제 튀어나가면서 i 보통 코사인 아이제트는 코사인 z 이렇게 돼요. 근데 i가 나가면서 없어, 요걸로 바뀌는데 코사인은 안 바뀌어요. 사인은 i가 나가요, 대신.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간 다르죠? 음, 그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 자, 그래서 여기 있네요. 요것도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아까와 같은 논리로 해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 이아이에 bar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이아이가 bar, 이아이가 되죠. 그러면 요걸 계산하면 이런 식으로 돼요. 아까 같이 요것도 그런 식으로 계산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바로 뭐냐면 요거죠. 그러면 이제 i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것이 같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뭐냐? 아, 이거하고 이것이 같, 이것이 요것이 지금 뭐냐면 sin 아이제트가 된다면 이것은 풀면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거라고 가정했잖아요. 그러면 이거와 이것이 같으려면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아이제트 바가 n파이면 되죠. 이거는 아마 그 따름 정리 삼 점 이를 보면 돼요. 그러면 요 i, 이 i를 이쪽으로 보내면 여기 나와요. 그죠? i를 이쪽으로 보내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러면은 결, 결국은 뭐냐면 어, z는 z bar의 bar잖아. z는 z bar의 bar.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n 파이 i의 bar잖아. 그래서 n 파이 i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식으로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여기서 n은 정수이다 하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자, 다음 함수가 모든 곳에서 조화 함수임을 두 가지 방식으로 보여봐라. 어, 그냥 무식하게 보여달라 이런 얘기 하나는. 자, 그래서 어, 이걸 u라고 두고요. 그러면 삼각함수하고 쌍곡형함수의 곱이니까 그냥 이런 게 성립한다 해서 조화함수다 하는 건 뭐 바로 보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어, 정리 이 점 구를 쓰면요. 정리 이 점 구를 쓰면 어, U가 해석함수 F의 실수부임을 보이면 돼요. 그러면은 F가 U 더하기 아이브이 이런 형태가 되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거 U 조함 이게 해석함수라면 되니까 그러면은 U V가 U의 조화 고 조화 공액이면 되죠. 그래서 조화 공액 함수를 찾으면 충분해요. 그럼 코시 리만 방정식으로부터 우리 아까 이런 거 해봤죠. 그래서 다시 뭐 편적분하고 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미 아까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V를 찾아낼 수 있고, 그러면 F를 이런 식으로 두면 해석 함수가 되죠. 그래서 정리 이 점 구에 의하면 U는 조화 함수가 된다 하는 식으로 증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오 번을 보죠. 다음 부등식을 이제 풀어라, 이제 이런 게 있는데, 명제 삼 점 사로부터 이제 그 이런 식이 있어요. 성립해요. 그래서 양쪽에 이제 근호를 취하면, 그러면은 예, 요거는 실은 사인 제곱의 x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양변에 루트 취하면 이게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이 값은 한편 마찬가지로 이 값은 요 값이 없는 것보다 크죠. 이렇게, 그죠? 그럼 다시 루트 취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게 바로 이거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C번 요거를 보여달라, 이제 그거예요. 첫 번째 부등식은 이미 했으니까 이거는 이미 어, 어, 여기서 지금 바로 성, 설명했죠. 여기서. 그죠? 그래서 이제 할 거 없고요. 자, 명제 삼 점 사의 증명 이제 뭐 하고 그거를 보면, 자, 이것은 원래 이거 나오 그 사인 값업 공식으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이제 요 등식이 있어요. 그죠? 그럼 요 등식에 의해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게 뭐냐? 음, 이 y자가 또 사라졌네. 자, 코사인 y로 묶어내면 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에서 일 되니까 사라지고 요렇게 곱한 것만 남죠. 그러면 요 값이 양수니까 요 값보다 작고요. 양변 루트 취하면 루트 취하면 바로 요거가 요쪽이 되고요. 요쪽이 요거가 되죠. 그죠? 그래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 왜 절대값을 안 취하느냐? 어, 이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꼭 이차 함수처럼 비스무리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y equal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 x 이렇게 돼요. 여기 x고 여기 y면 여기 일이에요. 그리고 사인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요. 이게 y equal sin hyperbolic x. 글씨가 좀 자꾸 뭉개지네. 자, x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물론 요것은 이제 거의 비스무리하게 이제 그 근접해 가고 있죠. 그래서 요런 형, 요런 형태의 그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코사인 hyperbolic x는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요 값은 이제 그냥 그 양수예요. 언제나. 자, 자 이제 그 다음에 복소 방정식을 이제 풀어주세요 하는 것이 있죠. 자, 명제 삼 점 사로부터 이제 어, 우리는 어, 요 사실이 성립합니다. 항상. 음. 그래서 요게 요거니까 요 값이 사면 되죠. 그죠? 결국 요 값은 없으니까 영이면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방정식으로부터 뭐를 알 수 있냐? 요것이 영이거나 아니면 이쪽이 영이거나 둘 중에 하나죠. 맞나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방정식은 이제 코사인 x가 영이니까 이렇게 바뀝니다. 두 번째 방정식은 아까 그 그래프를 보면 원점을 지나잖아요. 그래서 이 값의 영, 이 값은 항상 y equal 영일 때예요. 그래서 y equal 영이 나와요. 그래서 y가 영이면 코사인 값은 항상 일이 되죠. 여기서 아까 일이 되죠. 그죠? 여기 일을 지나잖아요. 그지? 그래서 그러면은 자, 요 값이 y가 영일 때 이 값이 일이니까 sin x가 코사인 사가 되죠. 코사인 사는 한 여기쯤 있으니까 여기쯤 돼요. 일보다 커져요. 그래서 코사인 사는 일보다 커요. 항상. 그러면 sin x가 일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말이 안 되죠. 왜? sin 값은 항상 일보다 작잖아요. 지금 x가 실수기 때문에. 그죠? 따라서 해가 없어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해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다시 x가 요거인 경우로 바뀌어요. 그러면 x가 이거이면 다시 sin x는 또 이런 식으로 되고요. 코사인 y는 항상 양수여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y는 홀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그때 sin x 값은 항상 일이 되고요. 요건 우함수니까 이제 하나만 풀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sin x가 일이니까 아까 여기에서 요 값이 일이니까 무시하면 코사인 y는 이거잖아요. 그럼 요 값, 요건 값이거든. 그러니까 사의 여기에서의 값이 여기 있거든. 그럼 마이너스 사에서도 값하고 같죠. 그래서 어, 코사인 hyperbolic y는 코사인 hyperbolic 사다. 그럼 요 값은 요쪽 값이에요. 그럼 요 값이 되는 y 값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자, x 값이 이거고요. y 값이 사니까 사 플러스 마이너스 사 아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B번을 이제 보죠. B번 코사인 z가 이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코사인 z를 쓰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막 명제 삼 점 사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값이 이면 되고요. 요 뒤에 있는 값이 영이어야 되죠. 그러면 요 값이 영이고 요 값이 영이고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x가 n파이, y는 영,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먼저 y가 영이면 코사인 y는 일이니까 코사인 x는 이가 되죠. 이 값이 일이니까 코사인 y는 x는 일이죠. 그래서 해가 없어요. 두 번째, 이렇게 되면 코사인 n파이는 이거고 코사인 hyperbolic y는 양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항상 양수, 요거는 음이 음수 양수 왔다 갔다 하는데 짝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코사인 x 이엔파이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y나 이가 돼야 돼. 그러면 이제 요거를 풀기 위해서 요 값을 이렇게 이제 다시 정의를 써요. 요게 이죠. 그럼 양변에 exponential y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 exponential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근의 공식에다 넣으면 어 요거의 절반, 아이고, 이거 계산이 틀렸네. 절반이니까 이죠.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어 어떻게 돼요? exponential y는 항상 양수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마이너스는 이거는 둘, 둘 중에 다 괜찮죠? 둘 다도 괜찮아요. 어, 왜냐면 이건 일 점 칠삼이고 이건 이니까 더 커요. 그래서 양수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게 이예요. 참 이게. 그래서 이. 그래서 계산하면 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인 경우는 ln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요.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ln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하고 같아요. 왜냐하면 분자 유리화 시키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음 요거는 요것은 마이너스 ln 이 플러스 루트 삼하고 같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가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요것 때문에. 여기 플러스 삼인데 또 사라고 써있네. 타이핑이 에러가 많네요. 음. 자, 그래서 구하는 해는 투케이 파이 플러스 ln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이제 되겠어요. 음.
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 다음 연습 문제 삼 점 삼을 보죠. 다음을 보여라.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어, 명제 삼 점 육의 어, 십일 번 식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요. 교과서를 보시면 있어요. 그걸 보시면 hyperbolic 코사인 z의 절대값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 양수니까 이거보다 크죠. 따라서 어, 양변을 근호 취하면 첫 번째 요 부등식이 얻어지죠. 그죠? 음. 이게 아마 Y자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이게 mistyping이죠. 여기 X자인데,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 두 번째 근호를 이제 얻기 위해서 요거를 얻기 위해서 요것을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처음부터 출발점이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요 놈을 갖다가 요렇게 바꿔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원래 따로 왔고, 그러면은 이제 어 요거 요 값을 계산하면 요게 되죠. 그러면 이제 요 값은 양수니까 요 값보다 작죠, 당연히. 그래서 요 그래서 양변을 근호 취하면 두 번째 식이 얻어집니다. 이것도 자꾸만 내가 X인데 이게 좀 잘못 썼어요. 어, X. 음. 자, 두 번째 B번. 어, 우리는 항상 이거는 잘 기억하셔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 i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 Z 더하기 이제 플러스 파이 i를 해주면 요거 마이너스 이건 지우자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기 Z 플러스 파이 i 요 값이 얼마냐면 요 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자, 자, 그래서 이제 요 코사인 hyperbolic 이것을 계산하면 요렇게 되고 이제 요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exponential pi i가 하나 있고 요 값은 요 전체 값은 이렇게 되잖아요. 요 값이 이제 마이너스 일 되죠. 그 다음에 요쪽 값은 exponential minus z exponential minus pi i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것도 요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요 값도 여전히 마이너스 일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exponential minus z 돼. 이거 전체 값은 결국은 exponential z의 마이너스 붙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것이 바로 요거죠. 음, 그래서 이제 요걸로 돼요. 마이너스가 붙어서 와요.
자, 이제 두 번째, 음, 우리가 또 뭘 보여야 되는 게 남았죠? 아, 그래서 이게 나왔죠. 그 다음에 삼각방정식의 모든 근을 구하여라. 이거는 아까 했던 거하고 비슷했죠. 어, 그래서 아까 했던 명제 삼 점 육의 그 팔 번식에 쓰면 요거를 전개시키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수부하고 허수부를 따져요. 그래서 코사인 이 값은 양수니까 요거만 영이 되면 돼요. 그죠? 요거만 영. 따라서 n파이가 돼야 되고 코사인 n파이는 이렇게 되니까 다시 어 요게 지금 y가 n파이면 요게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래서 근데 이 hyperbolic 사인 그래프는 아까 어떻게 생겼다고 그랬냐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어, 이 값이 여기 이 값이 여기 있으면 예를 들어서 어, 정수니까 이면은 여기에 값이 이제 주어질 거고 마이너스 이일 때도 마찬가지 여기에 값이 주어져요. 대칭 형태, 원점에 가서 대칭이기 때문에 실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실을 좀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n이 홀수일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요것을 다시 전 정의시키면 요거죠. 그래서 정리해서 풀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exponential 양수니까 이렇게 두 하나만 나옵니다. 두 개가 안 나와요. 이때는 어 맞나? 내가 산수를 틀려요. 어디 보자. 이네요. 이게 계산이 이제 내가 좀 산수를 틀렸네. 에이씨 그러니까 여기 이죠. 뭔가 산수가 틀렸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 마이너스도 양수니까 좀 이상하네. 음... 계산이 맞나요? 이러면 사 넘어가면 요거 맞는데? 그러면은 음. 그러면 이제 exponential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인데 둘 다 음수죠.
둘 다 음수라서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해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좀 타이핑 해는 없다. 계산을 해봤더니 해가 없어요. 짝수이면은 이렇게 되죠. 이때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래서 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정리해서 전개시키면 이렇게 되고, 어, 이것도 자꾸만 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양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이제 어, 이게 이게 짝수일 때 나타나는 거지. 짝수일 때. 그러면은 여기서 계산이 다 틀렸네. 그러면은 그냥 따라서 해는 z equal ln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에 플러스 i 투 케이 파이 이런 형태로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k가 k는 정수 어, 이렇게 쓰는 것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